안녕하세요. 굉여입니다. 안녕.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이거 질문 올려달라고 유튜브 남긴 글에 글쎄 그래 정말 너무 놀랐고 그냥 순서대로 질문 올라온 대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널스클레어님, 사실 제가 약간 지금은 탈덕 상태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되게 많이 봤었거든요. 정말 미친 듯이. 근데 그 잡지사 들어가서 일하면서 너무 바빠가지고 거의 못 봤어요. 그래서 그 잡지사 들어가기 전에 제가 좋아했던 걸 생각해보면 전 약간 좀 시트콤파입니다. 팍스 앤 레크레이션스, 네, 그 오피스 제작진이 만들었던, 네, 여성판 오피스라고 불렸던 팍스 앤 레크레이션스와 좀 아쉽게 계속 항상 뭐 캔슬된다 안 된다 얘기가 있었지만 간당간당하게 목숨을 이어오다가 결국엔 네, 그렇게 됐던 더 미들. 더 미들은 약간 좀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어요. 왜 이거를 굳이 드라마에서까지 봐야 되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진원님, 저는 약간 이거 비속어인데 Scheiße Kartoffel라는 말이 기억에 남아요. 이게 뭐냐면 저 유학생 한국인 친구가 인종차별 얘기가 너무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 독일인 친구한테 물어본 거예요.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 이러니까 강하게 대처해라 이러면서 Scheiße Kartoffel라고 하라 그러더라고요. 이게 뭐냐 하면은 Scheiße가 영어로 퍽 같은 거예요. Fuck. Kartoffel가 Kartoffel이 감자거든요. 그러니까 감자만 먹는 놈들아 이런 뜻이래요. 너네 감자밖에 안 먹는 놈들이야 막 이러면 독일 애들이 이러면서 헐 이러면서 조용히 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연습했어요. Scheiße Kartoffel. 그리고 유진영님, ASMR 말투 듣고 싶어요. 올린 질문 중에 아무거나 ASMR로 답변해주세요. ASMR은 이렇게 하는 거죠. Scheiße Kartoffel. Scheiße. 이승현님, 그 마술이라고 하면 그 굉여의 그 학생기록부 영상에서 나왔던 그 마술인데, 제가 이게 아무래도 말씀드리는 건 좀 상도덕에 어긋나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시. 자, 요걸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경입니다.
어린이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자, 짠! 어디 갔지? 이구하나님 질문입니다. 나이는 20대 후반입니다. 후반. 좋아하는 짓. 예전에 제일 좋아하는 짓은 영화 보기였고요. 요즘 참 좋아하는 거는 요리하기. 요즘 찌개 요리하는 거에 맛이 들려가지고 된장찌개랑 고추장찌개 끓이는데 아주 맛 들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섹스하기 있습니다. 버디버디로 중3 때 옆반 남자애랑 사귀었는데 영화 한 번 보고 바로 가는 길에 깨졌습니다. 네. 굉여의 학생기록부 영상이 있어요. 거기 보시면은 제 성적이 어땠는지 유추하실 수 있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대한민국 평균 162. 굉여님 자기 귀여운 거 아시는지? 제가 뭐 귀엽나요? 뭐 그렇게 귀엽나요? 키달님, 실제로 바쁘고 분주한 거는 맞아요. 예. 그리고 전문적이고 커리어만 같은 것도 사실 맞긴 한데 이건 약간 개인의 열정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되게 날라리 기자였어요. 정말. 이거 진짜 농담 아니고 정말 날라리 기자였습니다. 네. 부두도넘님, 이거는 김우상님과 제가 찍었던 신호 on the 유튜브의 그 2편을 좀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예, 그리고 사실 가장 좋았던 거는 캐롤이랑 아가씨 같아요. 이 퀄리티가 정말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이전의 큐 영화들은 퀄리티가 좋은 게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참, 네, 좋습니다. 요즘같이 좀 우울할 때는 하지만 난 치어리더인 걸 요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재밌습니다. 아주. 아, 김우상님 질문 주셨네요. 갖고 싶지만 가질 수 없는 것. 닿고 싶지만 닿을 수 없는 것. 하지만 언젠가는 닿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것. 이지연님, 여자를 좋아했던 건 사실 유치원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인지한 거는 중학생 때쯤인데 한 1년 정도는 좀 그랬었어요. 막 애들이 막 쟤 레즈인가 봐 막 이러면서 다른 애 막 이렇게 욕하고 그러면 저도 막 좀 찔리니까 막 더 그러니까 더럽게 막 이런 말을 제가 제 입으로 정말 했었어요. 그때는 오히려 제가 들키기가 싫어가지고 그랬던 거죠. 그랬는데 이제 1년 지나고 막 이제 미드 그 L워드나 이런 것도 접하고 이러면서 참 그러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하면서 내 자신을 인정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인정하게 됐습니다. 한 고1, 2 때. 데일리님, 네. 이거는 커밍아웃을 한 사람이 많다는 거는 사회에서 이제 동성애자에 대한 편견이 많이 줄었다는 반증이기도 하겠고, 그리고 또 동성애자분들이나 양성애자분들이나 그 밖에 여러 가지 성소수자분들이 이제 우리가 성소수자로서 가시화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그런 사회적 의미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걸 실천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계시다는 반증이기도 하고, 사회가 그걸 어느 정도 이제는 많이 받아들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일부에서는 물론 아닌 쪽도 정말 많지만 점점 나아지고 있다는 반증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은. 저는 둘 다 만나본 적 없습니다. 저는 커뮤니티 할 때 좀 부지런하게 솔탈방이나 이런 데서 많이 만나봤는데 뭔가 별로 그렇게 소득이 없었어요. 다 사귀어도 길게 안 갔고, 그래서 저는 동아리 같은 모임 추천을 해요. 좀 같이 취미도 같으면서 그런 사람들 많이 만날 수 있거나 아니면 인권 관련된 인문학 모임이나 이런 거 많이 추천합니다. 네. AUYH님 죄송합니다. AUYH님. 네. 글쎄요. 뭐가 있을까? 클럽 되게 잔잔하게 많은데 뭔가 묵직한 건 없어서. 솔로였을 때 크리스마스 때 그 신호 달새 언니랑 같이 클럽 갔었어요. 근데 그때 그 클럽이 되게 사람이 없는 클럽이었는데 가가지고 진짜 미친 듯이 사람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놀지를 않는 거예요. 너무 잔잔하고 재미없고 다 핸드폰만 하고 있어서 제가 그때 거의 각성이 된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스테이지 위에 올라가서 막 분이 뛰어다 막 짝짝 이러면서 막 다 같이 막 모르는 사람하고도 막 점프 다들 막 이러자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점프 쳤어요. 그리고 막 사람들 막 다른 그룹들이랑 막 합쳐서 막 놀기도 하고 막 거기 직원분들 막 직원분들이랑 춤추기도 하고 그랬더니 막 무료 음료 쿠폰을 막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댄스 타임 같은 게 있어서 이제 댄스 언니들이 그 코요테 어글리처럼 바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춤추는 게 있었는데 그걸 막 춤추시면서 술 받아 먹으실 분 이렇게 오라고 하는데 어떤 분이 저를 딱 이렇게 꼴 빌려서 제가 바로 가서 이렇게 쫙 뒤로 누워가지고 술을 칵칵칵 이렇게 받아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참, 그때 재밌었어요. 어예님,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자는 거 좋아합니다. 네. 아니면 애인 이렇게 안고 자거나. 네. 가장 좋아하는 냄새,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새벽에 일찍 나오면 나는 냄새나, 예전에 그 마감 끝나면은 잡지 날 때 마감 끝나면 새벽 한 5시쯤 끝나고 그랬거든요. 그럼 딱 끝나고 나오면 이제 슬슬 해가 뜨고 그때 그 냄새가 있어요. 근데 그때가 만약에 봄으로 넘어가는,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시기면 되게 산뜻한 냄새가 나고 그랬거든요. 그 냄새가 되게 좋았어요. 저는 아이폰, 아이패드, 카메라, 삼각대, 아니 삼각대, 그냥 전자기구들 엄청 좋아합니다. 네. 두블린문님, 문두블린님, 두블린문님. 네. 재밌었던 건 저 아까 전에 방금 얘기했으니까 생략하겠고, 처음 갔을 때는 다 완전 너무 인상 깊었던 게 정말 너무 재미가 없었고, 담배 연기가 정말 자욱했고요. 정말 이건 PC방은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정말 담배 냄새가 자욱했고, 그리고 스테이지 위에 사람들이 다 춤도 안 추면서 핸드폰만 보고 있는 거예요. 스테이지 위에 굳이 올라가서 핸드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충격이어서 정말 한 시간도 안 있다가 나왔습니다. 정말 정말 심각한 노잼이구나 라고 생각하며, 아니 창피했던? 아, 창피한 건 없었어요. 잘 기억이 안 나요. 창피한 건. 창피한 건 기억이 안 나고, 인상 깊었던 건 어떤 김머브 언니가 저한테 의자에 앉으라고 이렇게 손수건으로 의자를 닦아주는 거예요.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되게 계속 저를 보호해 주셨거든요. 근데 너무 과잉 보호가 <laughs> 아니었나 이런 생각? 네. 그리고 허튜님, 이게 문제가 저도 모릅니다. 정말 제가 온 지 이제 2달 정도 됐나요? 그런데 정말 알려주실 분 너무나 찾습니다. 최근에 처음으로 레즈비언 무리를 봤어요. 정말 문신하고 막 여기 투블럭으로 민 부치 언니, 뭐 거기 막 되게 멋있는 막 언니들 막 있고 그랬는데, 제가 막 너무 반가우니까 이렇게 이러면서 막 본 거죠. 근데 그 언니들이 약간 제가 되게 저 보수적인 동향에는 뭐야 약간 요런 줄 알았나 봐요. 그런데 갑자기 저 이렇게 보는 앞에서 막 키스를 막 하시는 거예요. 일부러 보라고 막 이렇게 눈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뭐 덕분에 좋은 구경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되게 억울했던, 네, 기억이 있습니다. 드르륵님, 그리고 이거 찍이님, 그리고 It's Maria Time님 다 답해드릴 거지만 먼저 독일에 간 이유나 왜 독일이냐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독일에 간 이유는 애인이 독일에 간다고 해서였고요. 그리고 왜 독일이었냐도 애인이 독일을 간다고 해서였습니다. 네, 정말 단순했어요. 이 부분에서 별로 큰 생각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저도 외국에서 살아보고 싶었기 때문에. 네. 굳이 막 애인을 따라간다 이런 건 아니었지만 뭐 이 기회에 나도 한번 외국에서 살아보면 좋겠다 약간 이런 느낌? 언어를 배우기 위함인지 일을 배우는지 이거보다 저는 약간 좀 공부를 좀 하고 싶은데 지금 모르겠어요. 너무 어학 수준이 높아서 최대한 공부를 좀 하고 돌아가고 싶은데 합격하면 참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제일 낮은 언어 수준이기 때문에 열심히 언어를 해야겠죠. 그리고 한 달 체류비는 우선 어학원, 집, 그리고 핸드폰 요금, 식비 이런 거 다 포함해서 말씀드리면 어학원하고 집비는 합쳐가지고 한 70만 원, 80만 원 정도 되고요. 식비는 진짜 미친 듯이 넉넉하게 해도 20만 원 안 됩니다. 네, 1인당. 왜냐면 여기 물가가 정말 싸거든요. 밖에서만 안 먹으면. 네. 마트 가서 사 드시면 정말 싸고요. 그리고 핸드폰 요금 저는 한 달에 9유로짜리, 9.9유로짜리 써요. 그러니까 13,000원짜리죠. 아, 100만 원 조금 넘을까요? 네, 그 정도. 워홀 이후의 계획은 공부를 좀 하고 싶은데 언어 장벽이 정말 높아요. 토론을 해야 될 정도로 언어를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가장 초급 단계라 열심히 해봐야죠. 돈입니다. 명백하게 돈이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500원 정도. 네, 그 정도 원합니다. 그 여름킴님, 홍대 입구역 쿨 안경원입니다. 이거는 이 안경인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거는 클릭클락이라는 브랜드 안경이고요. 좀 비싸요. 이 테가 세일 할인 받아가지고 21만 원 정도였고 안경 알이 한 4만 원 정도 들었고요. 제가 갖고 있는 안경도 제일 비싼 거고, 네, 근데 약간 좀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이에요. 굉장히 유행하는 스타일이라 더 저렴한 것도 비슷한 거 많이 구할 수 있습니다. 너무 정신없이 답해서 다들 기억나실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첫 번째 유튜브 질문 대답이었습니다. 2탄으로 금방 돌아올게요. 그럼 2탄에서 뵈어요. 안녕. 예, 질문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